자, 그리고 우리 삼십육 기부터 사십삼 기까지, 삼십육 기부터 사십삼 기까지 우리 장년부 선배님 한 분씩만. 우리
꽃피는 봄이 오면 내 곁으로 온다고 말했지. 노래하는 제비처럼 언덕에 올라보면 지저귀는 즐거운 노랫소리 꽃이 피는 봄을 알리네.
여기 지금 저 뒤에 아예 안 보이는데. 어?
그러나 당신은 소식이 없고 오늘도 언덕에 혼자 서 있네. 흐르는 하늘 보면 당신이 생각나서 한 마리 제비처럼 마음만 날아가네. 당신은 제비처럼 반짝이는 날개를 가졌나 다시 오지 않는 님이여. 좋구나. 자, 우리 와룡초등학교 동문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처음으로 들어볼게요. 안녕하세요. 그러나 당신은 소식이 없고 오늘도 언덕에 혼자 서 있네. 흐르는 하늘 보면 당신이 생각나서 한 마리 제비처럼 마음만 날아가네. 당신은 제비처럼 반짝이는 날개를 가졌나 다시 오지 않는 님이여. 당신은 제비처럼 반짝이는 날개를 가졌나 다시 오지 않는 님이여. 다시 오지 않는 님이여. 다같이 소리 질러!
박수 크게 한번 부탁드립니다.
와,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야. <laughs> 자, 우리 저 뒤에는 잘 안 보이지요, 미영 씨.
<laughs> 안 보여요.
네, 우리
여기 지금 앞에 텐트가 여러분들 노시기 좋으시라고 이렇게 쳐놓으신 것 같은데 그 기수 그 텐트 안에서 난 조금 더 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쪽에 나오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그냥 나오는 게 아니라 나오시는 분들 지금부터 뭐 휴지, 피존 저런 거 선물 막 드린답니다.
저, 아, 어디 가세요?
어디? 아, 지- 아 지금 나오는 거 말고.
어디 가세요?
아, 오줌 누러 가십시오.
아, 화장실. 아, 나 이 오빠 선물 줄 뻔했잖아.
오줌 누러. 아이고 놀래라. 네.
아, <laughs> 선물 줄 뻔했어요.
그러니까 저도요.
왜냐하면 저한테 혹시 모르니까 제일 먼저 나오는 분께 선물을 드리라고 제가 여기 선풍기를 한 대 미리 받아뒀거든요.
선풍기.
네.
아.
아, 여기 앞에 안 보이시는 분들 계셔가지고 사상 처음으로 앉아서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가수 박미영입니다. 다 같이 소리 질러!
후후!
아, 그래도 비가 와서 앞에는 못 나오시지만 이렇게 또 호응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 오십육 회 열심히 피켓 들고 흔드시는데 언니 빨리 나오면 제가 선풍기 드릴게요. 다음 곡 할 때 신나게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날씨 너무 좋다. 오늘 날씨 누가 선정했어요? 아주 잘했습니다. 자, 기분 좋게 다음 곡 출발!
갑시다.
가자!
나오세요.
헤이!
나오세요.
자, 가자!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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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자, 가자! 가자! 신나게 가자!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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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천천히 나가죠. 천천히, 천천히.
그대가 가로등 불빛 아래서 쓸쓸히 그대를 그리면서 이 언니, 이 언니, 이 언니 지나간 추억은 아름답.
아, 오십육 기, 사십구 기 최고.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헤이, 헤이, 헤이.
가버린 사랑은 나를 슬프게 가자! 헤이! 갈 사람은 가야만 하겠지만 기다려, 기다려. 헤이!
흔들어야 돼, 흔들어야 돼, 선배님.
떠날 사람 떠나야만 하겠지만 남아있는 내 모습을 바라보면 헤이!
댄스, 댄스. 좋다.
슬픔이 차 사랑으로 울고만이 내 같이 할게요. 아! 아! 사랑은 이제 그만. 헤이! 맺지 못할 그 사랑은 이제 그만. 좋아요. 아, 사랑은 이제 그만. 잊지 못할 그 사랑도 이제 그만. 사랑은 그만. 와, 언니 만나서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는 텐트 안에서 신나게 뛰어 뛰어. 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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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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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들어가면 안 돼.
지나간 추억은 아름답지만 좋아요.
받으신 분들 들어가시면 안 돼.
가버린 사랑은 나를 슬프게 해. 갈 사람은 가야만 하겠지만 떠날 사람 떠나야만 하겠지만 남아있는 내 모습을 바라보면 슬픔에 찬 사랑으로 울고만 있네. 같이 할게요. 아, 사랑은 이제 그만. 맺지 못할 그 사랑은 이제 그만. 소리 질러. 아, 사랑은 이제 그만. 잊지 못할 그 사랑도 이제 그만. 사랑은 그만. 한 번 더. 아, 사랑은 이제 그만. 맺지 못할 그 사랑은 이제 그만. 좋아요. 아, 사랑은 이제 그만. 잊지 못할 그 사랑도 이제 그만. 사랑은 그만. 좋다, 가자. 헤이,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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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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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자, 선물 받으신 분들은 빨리 나오세요. 한 번 더 힘차게 소리 질러. 헤이.
맞아 선물을 다 나눠드리니까.
어, 우리 사십구 회, 사십구 회 오셨습니다.
사십구 회, 사십오 기, 오십육 기 나올 때 조그만 팻말 가지고 나오시면 몇 기가 왔는지 우리 또 미영씨가 확인 가능하니까 어 개수 팻말 딱 들고 선물 받았다 나오세요 빨리.
그럼요. 아, 좋습니다. 사십사 기 나오셨습니다.
사십사 기 나오셨고.
근데 언니 혼자 오셨어요. 자, 자, 우산 들고 나오셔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자, 우산 들고 나오셔도 괜찮으니까 편하게 나와서 우리 어쨌든 오늘 일 년에 한 번 만나는 날이니까 같이 즐거운 시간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이 비가 뭐가 중요합니까? 집에 가서 씻으면 되죠.
그렇죠. <laughs> 맞습니다.
자, 네, 다음 곡 신나게 소리 한번 질러보겠습니다. 즐겨주시는 여러분들 너무 멋집니다. 갈게요. 밤이면 밤마다. Let's go!
자, 그리고 이럴 때 주간기수 한번 나와주셔야죠.
헤이, 저, 저, 저. 뭐 어쩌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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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라고.
주간기수. 주간기수 나오래.
어, 주간교수, 주간교수 빨리 오세요.
주간기수.
주간교수! 애당에 좋습니다. 가자.
흔들고 헤이.
헤이, 헤이. 외로운 밤이면 밤마다 네 모습 떠올리기 싫어.
싫어 싫어 싫어.
희미한 전등불 밑에서 내 모습 초라한 것 같아. 어 싫어. 정답게 지저귀는 저 새들 내 맘을 깜몰라. 흔들어.
흔들고 one, two, three, four.
빨리 떠나간 내린 혹시 날 잊어버렸나 잊지 말자고 해. 너가 내 마음도 내 비둘기 어디서 날아와준다면
좋다.
예쁜 종이처럼 내리게 이 마음 알려드릴 텐데 어쩌나 귀염성 달들달들 내 마음 모를 거야 몰라. 여러분 같이 몰라 해주세요. 몰라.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한 번 더. One, two, three, four. 잘한다. 가자. 자, 주간기수 주간기수 어디 계십니까? 우리 청동문 회장님 그리고 주간기수 빨리 나오세요. 자, 우리는 흔들어 간다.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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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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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잘한다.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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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외로운 밤이면 밤마다 네 모습 떠올리기 싫어. 희미한 연등불 밑에서 내 모습 초라하면 흔들어 흔들어. 언니 오십이 개 흔들어. 정감도 지저귀는 저 새들 내 맘을 다 몰라. 잘한다. 멀리 떠나간 내님들 혹시 날 잊어버렸나 잊지 말자고 해. 내가 내 마음 연해줄 비둘기 어디서 날아와준다면 예쁜 종이처럼 내리게 이 마음 알려드릴 텐데 어쩌나 귀염청 달든달든 내 마음 모를 거야 몰라. 여러분 다 같이 준비되셨죠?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좋다. 자, 와룡초 한 번 더 힘차게 소리 질러. 예. 감사합니다. 와, 우리 몇 개 더 나오셨어요? 사십사 기, 삼십칠 기, 삼십팔 기, 사십일 기, 사십구 기, 사십칠 기, 오십칠, 오십육 기. 감사합니다. 자, 우리 청동문 회장님 그리고 주간기수, 주간기수분들 모십니다. 어, 오십, 오십, 주간기수 오십 회 알고 있어요. 오십 회. 근데 이렇게 힘들게 행사를 준비하셔놓고.